안녕하세요. 국악쌤 박천음입니다. 이번 영상은요, 꽹과리 말하듯이 쳐라에 이어지는 영상인데요. 오늘은 말 구절을 만들어서 그 말대로 한번 꽹과리 타법을 연습해 볼까 합니다. 어, 여러분들 그 서로 사랑한다는 말 좋아하시죠? 지난 영상에서 제가 어, 니은 받침, 니은 받침은 지겐으로 치고 리을이 들어가면 어, 그라갱으로 쳐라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어, 오늘 그 구절 하나 정해서 그대로 꽹과리를 타법을 한번 같이 공부해 보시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오늘 그 연구해 볼 말은요, 나는 너를 사랑해. 자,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나는, 나는 했으니까 니은 받침이 들어갔죠. 그러면 지겐, 그쵸? 그러니까 실제로 들리실 때는 이게 따당 이렇게 들리는데 호흡을 살짝 접는 겁니다. 왠지 나는 하는 것 같죠? 뭐 나는, 저는, 그는 뭐 이런 식으로 지겐. 요 지겐을 잘 치면 이체나 뭐 삼체나 굿거리나 그리고 또 뭐 길군악이나 또 칠체나 이런 것들을 소화하는데 되게 편해지십니다. 그래서 나는 이란 그 단어에 가장 근접하게 치신다고 생각을 하고 나는 했을 때 채편이 이렇습니다. 장구 기덕과 좀 연관이 지어지시죠. 기덕 넣는 거랑 비슷한데 꽹과리 채하고 장구 열채하고는 이 <clears throat> 손잡이 부분도 다르고 길이도 다르고 그 다음에 채 자체가 다르죠. 그래서 그 지 집어넣을 때니까 들어오면서 땅 호흡에 따당 따당 요거를 이렇게 시간차를 줄이면서 지갱하고 어 약간은 접어치시는 겁니다. 그리고 이 막음손이 지겐할 때 동시에 지갱하고 지갱 두 따당은 두 번을 치는데 이제 막음질도 어 조금 신경 쓰셔서 하셔야 돼요. 그래서 지겐은 막음질이 한 번 들어가죠. 지에 약간은 막아, 지, 지 하고 막아지는 소리가 나는데 바로 여셔야 돼요. 치면서. 그래서 이 따당 치는 이 채편의 손을 시간차를 줄이면, 그래서 나는, 나는 이런 식의 어, 단어와 좀 근접하게 그렇게 들리게끔 연습을 하시는 게 좋아요. 그 다음, 그 다음에 너를 했잖아요. 너를 다음에는 니을이 붙잖아요. 니을을 어떻게 치라고 말씀드렸죠? 그렇죠. 그라갱. 그러니까 너를을 그라갱 하나로 그냥 단어 하나로 왠지 너를 이렇게 치면 너를이 맞는데 그랑 너를 나는 너를 이렇게 되는데 그랑 이렇게 그랑당 이렇게 치시는 거예요. 그랑 어떻게? 이것도 한 번 들어가죠. 이건 시간차가 더 빠릅니다. 지하고 겐 시간차보다. 대신 요거는 힘을 빼시고 어, 밖에서부터 안으로 들어오면서 위에서 아래로 긁는다는 생각으로. 근데 따랑 하면서 요게 따랑 이렇게 돼요. 지겐은 지겐, 지겐. 마금질이 지에 딱 붙었지만 뒤에 그랑, 갱 요거는 그랑. 그리고 갱을 치면 갱을 또 이렇게. 그래서 나는 너를 사랑했죠. 너를. 나는 너를. 나는 너를. 이해 가시나요? 이 그랑을 연습을 또 너를, 너를 비슷하게 단어와 똑같이 어, 비슷하게 타법을 연습하시면 이 그랑이 나중에는 어떻게 되죠? 그렇죠. 사물놀이, 휘몰이 요 가락을 칠 수, 칠 수 있는. 그래서 요게 돼요. 따랑 따랑 그랑 그랑 요게. 그래서 밖으로 호흡을 돌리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너를 너를 요런 식으로 연습을 좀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 그리고 나서 마지막 사랑해, 아주 중요한 단어죠. 예쁘고 사랑해, 사랑해답게 힘을 좀 빼시고, 너무 힘줘서 사랑하는 거는 어, 조금 부담되잖아요. 그러니까 사랑해 뭐죠? 그랑과 당의 조합이죠. 그랑당, 그랑당. 근데 요것도 시간차를 줄여서 그랑당, 그랑당 이게 아니라 그라당 요렇게 되게. 사랑해. 그러면 어떻게? 막음, 막음질은 그랑에 한 번, 그 다음에 당에 한 번. 그래서 되시나요? 저랑 같이 한번 반복해서 학습을 한번 해보실게요. 나는 시작. 한 번 더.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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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해하셨죠? 나는 그 다음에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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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를. 비밀이 있어요. 나는은 두 번을 다 치시는데 막음질 앞에다가. 자, 여기서 의문점이 어디를 지역에 가보니까 지겐 지겐 자체로 위에서 이렇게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긁던데 그렇게 쳐도 괜찮습니까? 전혀 무관합니다. 나는 나는 요 소리만 날 수 있으면 이렇게 해도 가능해요. 자, 그랑하고 나는하고는 엄연히 큰 차이가 있죠. 지겐, 나는, 나는, 나는 다 바가칩니다. 자, 그랑은 살짝 긁어치기 힘 빼고 너를, 너를 시작, 너를 한 번 더, 너를 시작, 너를. 자, 그럼 나는 너를 붙여볼까요? 나는 너를, 나는. 결국에 나중에는요, 손에 힘이 붙어서 어, 이 손 안에 스냅이 생기고 그게 이제 호흡으로 바뀌면 그랑 지겐 요게 정확하게 구분이 돼요. 그죠? 확실하게 다르죠. 지겐하고. 지겐은 큰 장단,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자진머리 내두름 장단이라든지 삼채 이런 것들, 길, 뭐 길굿, 뭐 길군악 이런 내두름 장단이라든지 이렇게 힘을 줘서 강박을 칠 때 지겐 하고 박아치고, 그랑은 가락이 진행되는 가락에서 사이에 양념으로 다당, 당랑, 땅라 이런 식으로 양념을 치는 가락으로 많이 쓰입니다. 어, 하지만 두 개 다 어, 절대적으로 꽹과리를 연습하시는 데 필요한 가락이니까 꾸준하게 연습을 하시는 게 되게 좋으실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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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을 네 번 쳐보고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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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번을 일단 쳐보겠습니다. 시작. 시작. 그 다음에 너를 시작. 그죠? 잘 되십니까? 그 다음에 사랑해. 사랑해. 자, 제가 먼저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이것도 네 번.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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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근데 이렇게 치시면 안 돼요. 가락에 맞게. 덩덕궁의 호흡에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이렇게 되죠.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요거 시간차 넓히면 사랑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사랑해 붙이세요. 해볼까요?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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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시작! 잘하셨습니다. 국악이 교과목이 되는 그날까지 음, 국악쌤 박천음 여러분들과 끝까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